직진입니다.
어이, 그거 아이폰 그 어때? 그 저기 그 보조 배터리 그 충전할 때는 C 타입으로 충전하고 그 이렇게 밑 그 뚜껑 열면 거기 바로 이렇게 도킹이 되지. 이해가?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또 그 받침대가 있어. 어때? 딱 좋아? 아, 그거 먹고 아빠가 오면서 저기 뭐야, 어? 친구랑 같이 있어? 아, 같이 먹어. 친구들. 아, 알았어. 자꾸 전화드립니다, 형님. 아유, 아유, 저, 어디로 또 이동하고 계십니까, 형님? 아, 예, 예. 아, 통화 중이구나. 예. 아, 아, 저는 이제 보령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, 형님. 이제 지나왔고요. 지나왔습니다, 형님. 예. 왜 또? 아, 사업자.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아, 역시. 야, 형님은 다 준비를 하고 있었어. 멋쟁이야. 예. 어? 왜 통화했어? 어? 아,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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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아,
약 500m 전방에 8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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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아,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, 그렇지, 뭐. 응, 맞아. 그러게. 아유, 음. 그럼, 아우님, 뭐, 저 털털하게 그냥 아우님 얼마나 또 좋아. 그냥 뭐, 예? 술 먹으면 또 막 그렇게 돼서 그렇지. 뭐 다 좋지 뭐. 어, 세무서 가서 또, 어, 아, 나는 그, 참, 그냥 그 밥으로 먹으면 그냥 한 끼야. 나는 밥 한 끼. 그냥 그렇게 생각. <laughs> 아니, 왜냐면은 너무 막 이거 나 목숨 걸고 먹지 않아. 그냥, 어? 에휴, 밥을 먹어도 그냥 어? 즐겁게 먹어. 왜? 어. 근데 춘세방은 이거 활성화가 안 돼 있잖아. 어디 막 저기 막 예? 여러 방들 보면 막 어? 인사도 올리고 막 그러는데 춘세방은 나갔는지 들어왔는지도 몰라. 어. 한 5년 넘어 거기가. 어, 그럼 전수정 형님이라든가 뭐 다 박헌주 형님 뭐 이런 분들 다 친하겠지. 음, 음. 그렇지. 아우, 저기 거기 저 법무사는 어, 다 그래. 근데 대전이 좁다 보니까 다 겹쳐. 야, 내 서울하고 제주도 모임만 해도 있잖아. 웃긴 게 뭔지 알아? 또 겹치는 거야, 사람들이. 에? 같은 모임에 같이 이렇게. 그 웃겨. 어, 서로 겹치고. 그 대전은 또 얼마나 겹치겠어, 다들. 다 가면 다. 특히 대현아우처럼 또 활동성 있는 사람은 뭐 모르는 사람이 간첩이지. 응? 부러워 죽겠어. 어, 이제 목포로 가라고, 목포나 아니면 지리산을 가야 하나, 청학동을 가서 저녁을 먹어야 하나.